야, 그렇게 할 거면 가 하지 마. 더우니까 가자. 동네요. 그냥 그렇게 할 거면 가자. 더운데.
리아 재밌어? 오늘 아침에 축구 갔다 온 거 어땠어?
재밌을 걸.
두 골 넣어서? <laughs> 좀 많이 는 거 같다? 그치?
엄마,
음,
나 개인기 연습해야 될 것 같아.
개인기 연습해야 될 것 같아?
응.
그래? 그럼 아빠한테 좀 알려달라고 해봐, 그러면. 음. 아빠 어디 있는데?
아빠 도서관에서.
여기 아빠 안에 있어? 안에 있어? 가보자. 왜 아빠 여기 있는데? 왜 아빠 여기 있는데?
왜?
리오가 개인기 알려달래. 오늘 골 두 골 넣었다고 자랑했어.
아, 아까 아빠 봤어.
응. 코치님이 칭찬해줬다며, 리오.
네, 시야. 아빠 생각하기에 니는 크게 재능이 없는 것 같아.
뭐라고요?
축구 선수 될 사람은 아닌 것 같아. 그냥
아, 왜, 왜?
축구 재미로 하는 정도로 생각하면 안 될까? 진짜 선수 하고 싶어? 근데 축구 진짜 잘하는 애들, 열심히 하는 애들 아빠 영상 보여줄 테니까 한번 봐볼래? 이렇게 할 정도 돼, 할 생각 있으면 아빠가 축구 교육 시켜주고 아니면 그냥 논다고 생각해. 알았어? 아, 이쪽으로 앉아봐. 영상 한번 보여줄게. 이 정도로 열심히 할 사- 자신 있어? 진짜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어?
아, 아닌 것 같아.
이 정도로 할 거야?
어.
야, 아까 그 영상 봤지? 그 영상에 나온 친구처럼 진짜 눈빛부터 다르잖아, 그 친구는. 일단 코치님이 기본기부터 열심히 하라 그랬어. 거기서부터 시작할 거고, 지금은 인사이드로 드리블만 해가지고 시작!
어떡해?
내가 아까 그 영상에 나온 애 그렇게 했어? 아까 그 영상에 나온 애 어떻게 했어? 그치? 빨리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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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빨리, 더 빨리. 그치, 슛! 잘했어. 시작! 야, 그렇게 할 거면 가, 하지 마. 더우니까 가자. 동네요.
응?
그냥 그렇게 할 거면 가자. 더운데.
안 싫어. 싫어. 한 번 더 하고 갈 거야.
아, 아빠 힘들어. 아빠 쉴래. 내일 또 일하러 가야 돼.
아, 네. 한 번만 더 하고 갈 거야.
그러면 아까 그 영상에처럼 진짜 막 미친 듯이 해야 된다니까. 시간 아까워, 진짜 이렇게 하면. 제대로 할 거야?
응.
알았어. 시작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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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빨리, 더 빨리. 빨리, 오, 좋아, 좋아. 더 빨리. 좋아. 더 빨리. 슛! 오, 좋아. 나아졌어. 리야.
응?
근데 리우가 오늘 축구, 축구시합 하면서 코치님이 드리블 잘한다고 칭찬했잖아. 어?
응.
골도 두 골이나 넣었잖아.
응.
근데 그게 칭찬한 게 리우가 잘해서 넣은 것 같아? 어.
열심히 해서 그런 것 같아.
아니거든.
뭔데?
그냥 귀여워, <laughs> 귀여워서 칭찬한 거거든.
응?
축구를 진짜 축구선수 되고 싶으면 미친 듯이 해야 돼. 아빠 이제 그냥 웃으면서 안 할 거야, 훈련. 괜찮아?
응!
그래도 축구선수 하고 싶어?
응.
알겠어. 아빠 도와줄게, 그러면. 알겠지?
응.
열심히 해보자.
응.